시작.
아브람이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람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람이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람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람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아브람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내가 받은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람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이르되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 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 것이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니라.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에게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이러므로 그 샘을 브엘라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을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음에 아브라함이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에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였더라. 이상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이 십육 장은 이제 갑자기 잘 나가다가 어, 한 번 정도 살짝 곁길로 가는 어, 장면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어, 방향을 제대로 이렇게 정해주는, 그래서 어, 여기서 뭐 여러 가지들이 있지만 저는 어, 이, 이 말씀을 어, 집중, 집중하고 싶은데 팔 절에 보면 팔 절에 이런 말이 있어요. 그냥 보세요. 띄우지 못하니까. 이러므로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여러분, 우리는 그러잖아요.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하다. 어, 신앙은 그러는 것 같아요. 방향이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우리가 막 뜨거워지고 막 하는 것보다 좀 천천히 뜨거워져도 괜찮아요. 어, 덜 뜨거워져도 괜찮은 것 같아요. 방향이 제대로 돼야, 어? 방향이 제, 제대로 돼야 어, 그게 음, 올곧은 신앙이다. 이제 이런 생각을 갖고요. 오늘 이제 십 년을 기다립니다. 어, 거기 예, 삼 절에 보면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 어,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여기 첩이란 단어는 아내요, 아내. 아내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몇 년이요? 십 년. 그러니까 십 년 동안 기다리는데 뭐가 없어요? 일 절에 보면 아내 사래가 출산하지 못합니다. 못합니다. 어? 근데 어, 못해요. 십 년 동안. 그러니까 이제 당연히 어, 단 생각을 가질 수가 있죠. 그래서 어, 자기의 몸종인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줘요. 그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어차피 아브라함을 씨를 통해서 나면 되니까. 어, 그런데 예, 아브라함은 또 그걸 받아들이죠. 그래서 하갈을 통해서 애를 낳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하갈이 임신을 해요. 임신을 하니까 임신하는 그 순간 좀 지나서 하, 사래를 이제 멸시를 하지요. 음, 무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사래가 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저것이 나를 멸시, 멸시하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뭐라고 그래요? 네 맘대로 해라, 네 거니까. 그래서 이제 학대를 해요. 멸시가 학대로 바뀝니다. 어, 그러니까 못 견디고 나가요. 애굽 사람이니까 애굽으로 가려고 밑으로 내려갔나 봐요. 네게브 쪽으로. 그때 이제 그 브엘라 헤로엘이라고 하는 그 연못입니다. 일종의 샘이라고 하는데 지금도 거기에 있는데 거기서 낚시를 해요. 그 정도로 큰 데인데 거기서 이렇게 지나오면서 이제 그게 나중에 이제 또 하나의 사건을 이루죠. 나중에 이스마엘을 또 쫓겨나는 그 사건이 그 근방에서 일어나는데 어, 거기를 지나서 이제 가고 있는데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너 어디 가니? 어, 이래 이래서 이렇게 갑니다. 어, 돌아가라, 돌아가라 이게요. 그러면서 약속을 하죠. 네 몸에서 난 씨를 어, 또 엄청난 복을 줄게. 그리고 이러이러한 복을 준다 하면서 할 때 하갈은 다시 돌아가는 이야기가 오늘 십육 장의 이야기예요. 자, 어, 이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건 뭐냐면, 여러분, 없는 것 때문에는 타락하지 않아요. 잘. 오히려 우리 신앙인들은요, 없는 것 때문에 아니라 있는 것 때문에 타락할 수 있어요. 자, 보세요. 일 절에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뭐 하지 못해요?
출산하지 못.
되네. 출산하지, 응? 안 돼? 응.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러니까 없는 거예요. 그죠? 없는 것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있는 것 때문에 딴 길로 간다니까요. 그에게 한 여종이 뭐하니? 있으니. 있는 것 때문에 타협하고, 있는 것 때문에. 우리가 없으면 누구 매달려요? 누구한테? 하나님한테 매달려요. 근데 어, 아예 없었어 봐요. 하갈이 없었어 봐요. 타협했겠어요? 안 했다고요. 근데 하갈이라는 거 있는 것 때문에, 있는 것 때문에 우리는 자꾸 딴짓을 해요. 음, 우리는 없는 것, 즉 없을 때 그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께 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오히려 있는 것이 나를 곁길로 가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요. 어, 없는 걸 불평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오히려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기회다 생각하시고요. 음, 더 매달리시기를 바래요. 자, 어, 그러면서 이제 이 하갈을 소개를 하죠. 하갈을 뭐라고 하느냐면, 하갈은 한 여종이 있으니 어디 사람이요? 일 절에 애굽 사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방인이죠. 이방인이요. 근데 자, 이 절에, 이 절에 한번 읽어보실래요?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어, 뭐 할까 하노라 하매 뭐 하니라. 이거 읽으라는 게 아니라 뭐, 뭐 할까 하매 뭐 하노라. 어디서 많이 들었던 얘기 아니야? 어? 에덴 동산에서. 응? 이 마귀가 네가 하나님과 될까 하매 그 못 따먹게 한 거야. 그죠? 어, 그러면서 또 하가, 하와가 선악과를 따, 따서 자기도 먹고 누구도 줘요? 남편도 줍니다. 그러니까는 죄의 반복성이에요. 죄의 반복성. 오늘 사래의 행동은 마치 뱀이 사라, 하와를 와서 꼬이는 것처럼, 또 하와가 아담에게 선악과를 준 것처럼 오늘 그것이 계속 반복되고 있다고요. 어. 그래서 우리가 기억할 건 뭐냐면 우리들에게도 그런 어, 죄성은 뭐 할까 하매, 아, 내가 저거를 하면 좀 나아질 거야. 내가 이, 이거 하면 좀 나아질 거야. 응? 하나님과 같이 될 거야. 내가 이걸 하면 이걸 하면 어? 나도 저 사람처럼 될 거야. 이렇게 타협하는 신앙, 응? 결코 하나님이 쓰지 않아요.
실패의 길을 갈 수밖에 없죠. 우리는 이럴수록 약속을 붙들고 기다리면 돼요. 음, 더딘 거 어, 빠르고 이건 하나님의 입장이에요. 그래서 참 힘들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응답이 온다. 믿어요, 안 믿어요? 믿죠. 믿지요. 근데 수없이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요. 그러나 제가 어제도 우리 안수사님들 성경 공부하면서 물어봤어요. 아, 진짜 당신은 행복하겠어요? 그랬더니 살아봐요 그러더라고. 애들이 그렇게 말 잘 듣잖아요. 아, 아, 목사님 한번 들어와 봐봐요. 어. 저 또한 어제 우리 장로님 한 분이 그러는데, 목사님 애들은요 좋겠어요. 말도 잘 듣고요. 제가 그랬죠. 저도 살아봐요. <laughs> 어, 겪어봐야지. 근데 그러면 제가 느꼈어요. 욕심은 끝이 없구나. 음. 남들이 볼 때에 그러면 그런 거예요. 여러분, 부러우면 이미 부러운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나는 아닌 것 같아요. 자꾸 부인하는 거예요. 어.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십 년이 됐건 이십 년이 됐건 기다립시다. 지금 십 년을 기다렸는데 애를 안 주니까 타협을 했어요. 그죠? 근데 아직 마지막 절 보십시오. 마지막 절 보면은 팔십육 세래. 팔십육 세래. 몇 살에 이삭이 나와요? 아직도 몇 년을 더 기다려야 돼? 십사 년을 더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럼 무려 이십사 년을 약속받고 기다리고 있는 거죠. 음. 우리는 어때요? 그냥, 그냥 바로 그냥 결과를 보려고 한다고요. 그러나 어, 저는 신앙생활은 기다림인 것 같아요. 기다림. 예, 이것도 기다리고, 어, 저 사람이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고, 마치 탕자를 보냈던 아버지가 동구거밥을 쳐다보면서 이제나 저제나 올까? 내 아들 올까? 몰랐겠어요? 다 알았잖아요. 형이, 형이 알았잖아요. 저 녀석 저 돈 가지고요 탕진했잖아요. 형도 이미 다 소식을 듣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아버지가 그걸 몰랐겠어요? 얼마든지 어, 다른 종들을 통해 가지고 약해 잡아와 할 수 있었잖아요. 근데 아버지는 어때요? 먼 발치에서 아들이 올 때까지 기다리고 또 기다리시는 하나님. 사람은 우리를 버려도요, 하나님은 안 버리셔요. 응? 하나님의 사랑과 같이 있어야 될 이 하갈이 도망갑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로 그에게 나타나셔서, 응? 나타나셔서 참 이 길을 가요. 봐, 어, 보세요. 하나님의 사자 칠 절 보겠습니다. 자, 칠 절에 보면,
여호와의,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예, 자, 이게 그냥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샘물, 광야의 샘물, 오아시스잖아요.
지금 하갈이 광야로 도망가다가 뭘 만나요? 샘물을 만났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유대인이나 당시의 사람들은 샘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했단 말이에요. 다시 한번 켜줘봐요. 광야에서 여자가 지금 <clears throat> 샘물 곁, <clears throat> 술길 샘 곁에서, 그러니까 샘 곁에서 지금 하와가 아니 하갈이 서 있는 거예요. 네, 여호와의 사자 거기서 만나고 있습니다. 광야라고 하는 그 척박한 땅에서 샘을 만났다. 있는 죄도 회개해야지. 그렇잖아요. 그 꺼져도 돼. 어, 보세요. 엔게디라고 하는 그 광야의 샘, 이게 폭포죠, 폭포. 쫙 내려올 때 다윗이 다윗이 사울에 쫓겨가지고 막 하는데 사람들이 목이 타고 힘들어할 때 엔게디를 만납니다. 거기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죠. 그 체험한 다윗이 어디로 도망가냐면 동굴로 도망가요. 동굴로. 누가 돌아요? 사울이 돌아요. 안 죽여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의 기름 부었다란 뜻. 이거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게 된 거예요. 다윗이. 하나님을 알고 나니까 하나님을 쓰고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알고 있는 거예요. 대단한 사람이죠. 그래서 우리가 종종 그래요. 자, 이렇게 보면 어, 목사나 특히 우리 교역자들을 막대하는 인간들이 있어요. 특히 목사한테도 어, 다 이게 글 쓰는 거 보면 알고 뭐 하는 거 보면 알아요. 뭐 여러분 서류 하나 내는 것 보면 그거보다 여러분이 목사를 존경하느냐 그냥 하느냐 알아요. 느껴져요. 음, 근데 은혜 받으면 존경합니다. 맞습니까? 은혜 받으면 존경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 목사를 무시한다, 교회를 무시한다 그러면 바꿔 말하면 내가 은혜 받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은혜 받으면 존경하게 돼 있어요. 예, 우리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 은혜의 자리에 지금 와 있음을 믿으시고 그 은혜가 내게 느껴지기를 원해요. 지금 하갈은 하갈은 광야에서 샘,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지금 와 있거든요. 은혜의 자리에. 근데 이거는 당연한 걸로 여기는 거예요. 이 샘은 원래 여기 있었으니까. 음? 이 샘은 여기 있었으니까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 은혜는 당연한 게 아니라 특별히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러분이 있는 곳이 은혜의 장소예요. 믿으시기를 바라요. 그리고 이것 가지고 감사하시기를 바라요. 더 욕심 부리지 말고. 어. 그래서 이 샘 곁에 있는 어, 하갈에게, 아니, 하갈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찾아와요. 신앙이 회복될 수 있는 방법은요, 여러분 눈이 떠져야 되고요. 눈이 떠져야 돼. 그래서 주변에 이렇게 환경을 봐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응? 그냥 감사하십시오. 어젯밤도 잘 주무셨죠? 어, 그래서 오늘 새벽 예배 나오셨잖아요. 얼마나 감사해요. 여러분이 있는 장소가 지금 예수님과 함께 있는 이 장소가 은혜의 장소입니다. 감사하십시다. 그 다음에 내가 감사하고 은혜의 삶을 잊지 않는 것은 뭐냐면 내가 누구인가를 알으면 돼요. 자, 오늘 에, 칠 절 다시 한번 볼까요? 팔 절이네요. 팔 절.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예, 하갈아 이렇게 부르지 않았어요. 하갈 앞에 뭐라고 불러요? 사래의 여종. 너 처음에 누구였니? 지금은 너 임신했다고 어? 어, 사래와 맞먹으려고 맞장 거의 동급이라고 생각하는데 너 그 전에 누구였어? 이거 물어보는 거예요. 시작으로 돌아가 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 갈릴리에 찾아갑니다. 그러면서 숯불에다가 모든 걸 어, 어, 떡과 생선을 놓고는 밤새도록 수고한 그 제자들을 부르시면서 와서 먹으라 하고 베드로에게 말해요. 베드로야 부르지 않았어요. 뭐라 불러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이게 뭐냐면 베드로는 나중에 예수 믿고 예수님이 지어준 이름이에요. 시몬, 예수 만나기 전에 이름이에요. 너, 너의 처음의 시작은 어떤 사람이었어? 그걸 묻고 있는 거죠. 우리 주님은 물어요. 저와 여러분에게. 너 처음 나 만났을 때, 아니 만나기 전에 너는 어떤 사람이었니? 음, 그래요. 제가 처음부터 목사였을까요? 종종 그런 생각을 해요. 시골에서 이제 일본을 갔다 와서 총신을 받는데 이틀 공부하고 보니까 되겠습니까? 예, 보란 듯이 떨어졌어요. 일 년을 재수를 합니다.
근데 뭐 어떤 방법을 알아야죠. 누가 가르쳐준 사람이 있어야죠. 말 그대로 독학한 거예요. 신학교를 다녔습니까? 신학을 뭐 누가 가르쳐준 선배가 있습니까? 그냥 공부만 하면 되는 줄 알았어요. 성경만 읽으면 되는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성경도 해야 되고 영어도 해야 되고 철학도 해야 되고 논술도 해야 되고 우린 네 과목. 근데 방법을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제 영어 학원을 다닙니다. 근데 잘 모르겠어요. 근데 뭐 너무 그때 학원 다니면 뭐 하겠어요. 그것도 일반인데 안 된다 싶어서 이제 팔월 달에 올라왔어요. 지금 딱 싹, 싹, 싸질 마치고 올라갈 곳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학교 앞에 독서실에 들어갑니다. 지금 뭐 고시원 같은 곳인데 거긴 독서실 다르죠. 책상밖에 없으니까. 거기다가 은박지 깔고 자요. 이제 그 모습을 어, 그 독서실의 실장이 안타깝게 봤던지 예, 낮에 보면 불러요. 그러면 밥 해놓고 먹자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밥하고 그다음에 찬물 말아가지고 고추장 찍어서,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화장실 옆에서 같이 먹다가 한 백, 한 이 개월인가 있다가 도저히 안 되겠어요. 제가 총신대 앞에까지 왔는데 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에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그리고는 아는 사람도 없어요. 그냥 어렴풋이 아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냥 무조건 갑니다. 그래가지고 신학생들에게 좀 착하잖아요. 학생들한테 제가 여기서 왔는데 어, 기숙사에 내 짐 좀 놓자. 어, 그리고 이제 저녁에 보니까 이게 총신대 그, 그 기숙사는 약간 특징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저녁에 전사들이 교회, 아까 기숙사는 안 오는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녁마다 찾아다녀. 혹시 방 있어요? 침대, 침대가 네 칸인데. 그럼 거의 잘 때는 어떻게 하냐면 혹시 의자라도 있어요? 그럼 의자 네 개가 또 의자가 다 평평해. 그럼 네 개 딱 깔아놓고 잡니다. 그렇게 하기를 한 오 개월인가 했어요. 음, 갈 데도 없어요. 그 다음에 잘 데도 없는 거예요. 제가 뭘 어떻게 했어요? 어떤 때는 꽉 찼어요. 그럼 올라가가지고 신문지 깔아놓고 성전에서 잤어요. 그래놓고 내가 기도했어요. 하나님, 네 기숙사 나 들어와야 돼요. 떳떳이 들어올 수 있도록 하나님 나 기회 주십시오. 그러면서 제가 기숙사에 놓고 안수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총신 들어갑니다. 제가 종종 불평과 불만을 할 때 친구들한테 그랬어요. 저는 항상 그런 생각했어요. 저는 총신에 대해 불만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왜? 저는 그 고생을 했기 때문에. 예. 그러면서 그 생각을 종종 하기 때문에 불만할 수가 없어요. 어. 그러면서 이제 친구들한테 그러죠. 야, 하나님이 너를 여기다 들여다 놨어? 네가 시험 봤잖아. 하나님이 원서를 대신 써줬니? 네가 썼잖아. 하나님은 한 건 없어. 그냥 너 하나님 합격시켜준 것 뿐이야. 다 네가 했잖아. 근데 왜 원망을 하니? 제가 이 얘기했을 때 한 명도 반문한 사람이 없었어요. 한 명도. 그래도 그래서. 그래도는 뭘 그래도요. 지가 다 결정해놓고. 예. 왜? 저는 처음으로 돌아가서 지금도 그렇습니다. 제가 뭐 할 때마다 부목사 좀 시작할 때는 처음에 제가 세광교회 올 때 목사님하고 약속하고 궁금한 거예요. 세광교회 어떤 건가. 그래서 제가 시월 달인가 목사님 약속하고 제가 십일월 달에 옵니다. 새벽에. 왔더니 어떤 분이 뭐 하러 왔냐고 막 그래. 그래가지고 어, 교회가 왜 이래? 응? 이런 데를 내가 사역을 해야 되나? 근데 목사님은 그런 분 아닌데. 근데 뭐하러 왔어요? 응? 여기 있으면 되나? 나가야지? 막 그래요. 그래서 어, 이 사람이 왜 그래? 나중에 알고 봤더니 치매 걸린 할머니야. 나중에 최혜성 할머니였어요. 음. 그, 그분을 이제 나중에 제가 장례까지 치러드렸는데, 예. 그때 제가 생각을 했어요. 주보를 가져가는, 가져갔을 때, 그때 제가 와서 거기다 또 어항이 있었거든, 현관에. 큰 어항이. 거기다 내가 안수했잖아. 하나님, 이곳에 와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기회 주십시오. 예, 오라고 하니까 오는데 기회 주십시오. 처음의 사건을, 처음의 일들을 제가 생각을 해요. 음. 토요일이었습니다. 임직식이 끝났어요. 저는 이제 담임 목사 된 거요. 됐을 때 아홉 시에 심야기도 하는데 들어갑니다. 여기 행복실, 아니, 권사실 했죠. 그때 처음에 담임 목사 됐을 때 첫날이에요. 전도사가 설교할 때 뒤에서 같이 듣습니다. 변한 게 하나도 없었어요. 첫날이었어요. 예, 토요일이에요. 행사 다 끝나고 피곤해도 와서 신흥동에서, 아, 여기서 신흥동에서 왔을 거예요. 신흥동에 와서 철야, 어, 심야 끝나고 열 시에 집에 갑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설교를 하니까 너무 설레서 잠이 안 와. 그래서 임직식 끝나고 여기 심야 끝나고 집에 가니까 열한 시. 네 시에 또 제가 차량 운행했잖아요. 대형버스. 어, 그렇게 하고 낮 예배 서는데 거의 날 샜어요. 너무 설레서. 물론 그 전부터 낮 예배 계속 설교해 왔는데 하나님 종에게 이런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힘드세요? 어려우세요? 교회 갈등이 있으세요? 첫 시간으로 돌아갑시다.
교회가 힘들면 이 교회 처음 왔을 때 생각해 보자고요. 내가 결정하고 와서 기뻐했을 때 생각해 보자고요. 그 사람과 힘들면 그 사람과의 첫 번째, 그래 아니면 행복했던 때를 생각해 보자고요. 그리고 지금의 나의 이 환경을 생각해 보자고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어, 여러분, 우리는요 아무리 힘들어 광야라 할지라도요 거기에 말씀이 있음을 믿으시길 바라요. 저는 우리의 삶이 미드바르라고 하는 이 어, 광야라 할지라도 거기에 세미한 음성이 들린다니까요. 제가 기회가 되면 그냥 광야에 가서 하루 정도를 그냥 텐트 치고 그냥 하루 정도 푹 있다 오고 싶어요. 그 척박하고 아무데 없는 그곳에 바람 소리만 들려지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다고요. 진짜 그러고 싶어요. 광야의 그 매력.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세미한 주의 음성이 들립니다. 어? 아담아 아담아 너 어디 있느냐고 물었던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 변하지 않아요. 하갈에게 찾아오셔서 사래의 여종 하갈아 찾아오셔서 하갈을 찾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동, 은혜의 샘물 곁에, 아니 하나님의 은혜의 장소를 떠나 불평과 불만하고 있고 때로는 원망하고 있고요, 때로는 내 길을 가고 있는 나에게 찾아오셔서 아무개야 아무개야 찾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변하지 않으세요. 주님은 나를 배신하지 않으세요. 주님은 나를 버리지 않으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과 같이 있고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이야? 차별, 차별이 없으세요. 우리는요, 주의 음성이 들려지면요 순서가 있어야 되잖아. 아, 아담, 아니, 그 아브람에게, 그 다음에 또 누구요? 그 다음에 사래에게, 그 다음에 하갈에게, 이런 순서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요, 하갈에게 하나님의 음성은 십팔 장에 들립니다. 여종 사래, 그, 아니, 사래에게는 십팔 장에 들리고요. 그 하갈은요, 오늘 본문이 십육 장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여러분, 신분이 중요한 게 아니야. 목사에게 먼저 들리고, 응? 성도에게 늦게 들리고가 아니라 하나님은요, 하나님 방법대로 주의 음성이 들려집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그 하나님의 방법 속에 살고 있음을 믿고요. 여러분이 여기 있는 목사보다 아니면 주의 일을 하는 사람들보다 더 먼저 주의 음성이 들려질 수 있다니까요. 나중에 사라는 나중에 얘기예요. 그리고 나 나중에 하나님 능치 못할 일이 없을 줄 믿습니다 하잖아요.
순서는 없어요. 하나님 방법대로 가면 돼요. 오늘도 여러분 우리가 이 삶에 하나님께 고백되어지기를 원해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종을 사용하여 주시고 그리고 내 눈이 떠지게 하여 주십시오. 광야만 보지 말고 사람만 보지 말고 그 옆에 샘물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우리 교회가 그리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삶의 터전이 샘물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최고의 장소로 날 이끌어 주실 거예요. 그렇죠? 어, 그래서 오늘 하루 끝났을 때 그냥 집에 가서 푹 하면서 코를 드륵드륵 그러면서 주무십시오. 그게 최고의 날이에요. 우리 최고의 장소예요. 믿습니까? 예, 저는 가장 행복할 때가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성도를 볼 때가 너무 기뻐요. 어제 저, 점심 먹는데 우리 장로님 한 분 저하고 앞에서 먹는데 그런 얘기를 해요. 아, 목사님 오늘 말씀 중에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말씀하실 때 가장 좋은 곳은 어떤 곳이냐? 젖과 꿀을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일했다 했잖아요. 가나안의 일곱 족속가 어떻게 해요? 목숨 걸고 싸울 때가 가장 행복하다 했잖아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오면서 가장 행복했던 건 직장 생활에서 너무 막 열심히 일하고 너무 녹초가 돼서 집에 왔을 때, 그때 당시 힘든 것 같았지만 지금 생각하니까 그때 가장 행복했던 것 같아요. 앞으로도 하나님 그런 자리를 나를 인도해 줄지 나는 믿어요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그때가 좋았어가 아니라 그때가 좋았던 것처럼 앞으로도 좋은 날이 있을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